자, 신분증 한번 보여주세요. 금식하고 오셨죠?
네네.
이근홍님, 신체 계측 도와드릴게요. 이쪽으로 이동할게요. 의자로 앉으시고요. 자, 의자 최대한 앞쪽으로 쭉 당겨 앉을게요. 자, 팔꿈치 안쪽 홈 있는 데까지 맞춰주시고요. 움직이거나 말씀하지 마세요. 신발 벗고 올라서서 키랑 체중 같이 측정되실 건데요. 등 기대지 말고 여기 발 뒤꿈치 맞춰서 볼게요. 되셨어요. 내려올게요. 자, 허리 둘레 측정하실 건데 앞쪽만 이렇게 잠깐만 들고 계세요. 자, 팔 차렷 정면 보시고 손 편하게 후.
4, 3, 4, 7, 7.
되셨습니다. 앞쪽으로 나올.
소변 검사 도와드릴게요. 오늘 공복으로 오신 거 맞으시죠?
네.
네. 주먹 꼭 쥐시고요. 조금 따끔하세요.
좀 차렷 하시고 턱 올려보겠습니다. 어깨 힘 빼주시고 들어갈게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감기 있으세요?
아, 네. 어떠세요?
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. 스케일링을 최근에 언제 했죠?
4년 전에
4년 전일 거예요. <laughs>
조금만 아예 보시고 좀 이해해 보세요. 네, 바람 좀 불어볼게요. 좀 시리지 않아요?
네, 시려요.
시리죠. 아예 보세요. 자, 이해해 보세요. 이쪽은 어떠나요? 왼쪽에 비해서
왼쪽에 비해서 좀 덜해요.
좀 덜한데 좀 시린감이 있죠?
네.
아예 보세요. 자, 이해해 보세요. 여기
4, 5, 6.
잠깐만. 이런 데도 조금씩 있는데 그 불소도포 같은 거 먼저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오케이, 뭐 정리해서 여기 선생님 설명해 드리고 뭐 스케일링부터 진행을 좀 해드릴게요.
네. 네.
저희 이제 불소 바르고 마무리 해드릴게요.
네.
아이 보시고.
일어나셔서 이제 물양치는 하시면 안 되시고 나오는 침만 좀 뱉어주세요.
오늘 건강검진과 구강검진을 한 곳에서 진행하셨는데 전체적인 경험은 어떠셨나요?
일반 직장인들에게는 뭐 연차를 하루 정도 쓰고 쪼개서 뭐 검진을 받아야 하잖아요. 근데 보통 건강검진이랑 치과 구강검진을 따로 받으려면 귀찮기도 하고 한 건물에 있기는 드물기도 하고, 여기는 한 건물에 있어서 이 두 가지 검진을 한 번에 받을 수 있어서 너무 편리했고요. 그리고 접수부터 검진까지 체계적으로 진행돼서 시간도 절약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검진 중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이 있다면 무엇인가요?
일단은 뭐 여기 한 건물의 시설이 다 너무 깨끗하게 잘 있고, 그리고 인테리어도 깔끔했던 것 같고, 그리고 이렇게 커피 마실 수 있는 카페도 있어서 좋았고요. 그리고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는 센터도 있고, 이제 치과 규모가 일단은 이렇게 클 수가 있다는 건 처음 알았고요. 그리고 또 의료진 분들이 정말 친절하기도 하고 하나하나 꼼꼼히 설명해 주셨던 것 같고, 그리고 안심하고 전 검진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.
구강검진에서는 어떤 점이 좋았나요?
여기는 뭐 진료과별로 나눠져 있어가지고 신뢰 갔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위생사 선생님이 제 입속에 상태에 맞는 칫솔질 그리고 치실 같은 거 제가 해보지 못했던 사용법들을 너무 자세히 알려주셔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만약 주변 지인들에게 이곳을 추천한다면 어떤 점을 강조하고 싶으신가요?
일단은 뭐 회사 사정 때문에 연차를 많이 못 내는 사람들이 많은데, 그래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 추천하고 싶고요. 그리고 한 곳에서 건강검진과 치과검진을 할 수 있다는 그 메리트가 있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검진 후 결과도 문자로 바로 알려주기도 하고 메일로도 오기도 하고, 그리고 관리해주는 것도 믿고 맡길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해서 너무 좋았습니다.